불꽃놀이 좋아하시죠? 빨강, 파랑, 노랑. 이 영롱한 색깔들의 정체가 사실은 금속 원소들이 보내는 시그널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우리 탐정사무소의 첫 번째 단서인 이 불꽃 속에 숨겨진 우주 조리 비밀 코드를 함께 해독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일 단계 용의선상에 오른 우주의 모든 것. 세상의 모든 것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죠. 우리는 이 수많은 용의자를 딱 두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금속 원소. The metal mob. 번쩍이는 광택. 열과 전기도 잘 통하고 힘을 가하면 부서지는 대신 모양이 변하는 힙한 녀석들이죠. 철, 금, 아연 등이 여기 속합니다. 두 번째, 비금속 원소. The non-metal crew. 광택 따위 관심 없고 전기도 잘 안 통합니다. 힘주면 툭 부서지기도 하죠. 과자 봉지 속 질소나 자동차 연료인 수소가 대표적이에요. 이 단계 비밀 코드 해독표 주기율표. 이 원소들을 한눈에 정리한 지도가 바로 주기율표입니다. 이걸 만든 천재 탐정 멘델레예프는 발견되지도 않은 원소들의 자리를 비워두고 성질까지 완벽하게 예측했대요. 소름 돋지 않나요? 가로줄은 주기. 전자들이 사는 아파트 층수, 즉 전자 껍질수와 같습니다. 세로줄은 족. 성격이 비슷한 닮은 꼴 가족이에요. 얘네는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원자가 전자수가 같아서 행동 패턴이 비슷합니다. 삼 단계 가장 성격 센 두 패밀리 등장. 여기 아주 독특한 두 패밀리가 있습니다. 일족 알칼리 금속. 애인 전자 하나 아낌없이 주지 라며 전자를 한 개 버리고 싶어 안달난 녀석들이에요. 물이랑 만나면 격렬하게 반응하는 사고뭉치죠. 십칠족 할로젠 원소. 반대로 전자 하나만 더 있으면 완벽해 라며 전자를 갈구하는 녀석들입니다. 반응성이 엄청나죠. 사 단계 우주를 조립하는 두 가지 전략. 왜 이렇게 전자를 주고받고 난리냐고요. 모든 원소의 꿈은 십팔 족. 비활성 기체처럼 완벽하게 안정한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 안정성의 비밀 열쇠는 원자가 전자입니다. 원자가 전자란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로 이 전자수가 원소의 성격을 결정하죠. 모든 조각이 완벽하게 맞춰지네요. 원소의 족번호가 바로 그 원소의 원자가 전자수를 알려주는 암호랍니다. 그래서 원소들은 안정성을 위해 두 가지 전략을 씁니다. 첫 번째, 이온 결합. 한마디로 give and take죠. 즉 금속이 비금속에게 전자를 완전히 넘겨주는 거래입니다. 양이온과 음이온이 자석처럼 강하게 끌어당겨 결합하죠. 소금이 바로 이 작품입니다.
두 번째, 공유 결합. 한마디로 팀플레이. 뺏기지 말고 같이 쓰자. 비금속끼리 전자쌍을 공유하며 파트너십을 맺는 거예요. 우리가 마시는 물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결론, 당신의 다음 임무는 단순한 원소들이 안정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결합하면서 밤하늘의 불꽃부터 여러분 스마트폰의 반도체, 규소, 심지어 우리 몸의 유전자까지 만들어냅니다. 우주의 조립법을 알게 된 여러분, 이제 이 지식으로 어떤 새로운 세상을 상상해 볼 건가요? 오늘의 사건 해결 끝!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스토리 과학 정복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